공백을 겪으면서 grappling 수련을 진짜 몰두를 했다.
네. 네.
자기가 하도 시합으로 달리다 보니까 grappling을 따로 할 시간이 없더라.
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이게 종합격투기 선수들이 공통적으로 좀 겪는 어려움 중에 하나예요. 인기 선수들은 특히 시합이 자주 잡히니까요.
그렇죠.
네.
또 미디어 같은 활동도 많이 해야 되고.
맞습니다.
예.
그래서 본인의 A 게임이 끝나면 없어지는 선수가 있고
음,
아.
그 저변에서 살아남으면서 B, C를 만드는 선수가 있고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진짜 뭐 물론 다른 스포츠도 다 어, 본인들만의 그 고충이 있겠지만 엠엠에이는 특히나 이렇게 다양한
네.
어려, 어렵습니다.
거를 이렇게 좀 해야 되니까.
상당히
네.
예.
어렵습니다.
아.
근데 그 저변에 오래 살아남는 선수들이 다양한 게임들을 갖고 있어요.
음,
뭐 예를 들면 찰스 올리베이라든지,
음. 맞아요.
그렇죠.
네, 더스틴 포이리에, 네, 오래 살아남았죠.
자, 조호성 선수와 이도헌 선수.
네. 네. 멀리서 왔습니다. 목포에서 여기까지.
아, 그렇군요.
네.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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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오! 자, 중량급의 파워가 느껴져요.
지금, 네, 곧 동석이, 공석이 될, 네.
아.
자,
자, 웰터급의, 네, 새로운 선수들입니다.
네. 둘 다 눈빛이 좋은데요.
네.
네.
오!
오, 카운트
어, 네.
이야, 연타!
좋았습니다. 네.
아, 네. 아, 재밌습니다.
자, 레그 킥 깔아주고 들어갑니다.
야, 안면 섞어주고요.
아,
오!
아,
아, 아, 아.
연타 또 들어갑니다.
이도헌 선수가 많이 맞추고 있죠.
네.
네네. 조호성 조금 짧아요, 공격이.
음,
리치가 짧은 건 아닌 것 같은데, 휘두르다 보니, 네, 직선 펀치보단 짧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도 라이트 기습.
네.
야, 패링.
오,
어. 이때까지 들어본 로우 킥 소리 중에 제일 큰 건 황준호의 로우 킥이었던 것 같아요.
뭐, 그렇군요.
네.
자, 어, 전반적으로 좀 이도헌 선수 측이 주도권 잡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지금도 body kick 하네.
네.
바디, 네, 좋았습니다.
예.
아,
와우! 스트레이트.
오.
이도헌도 같이 받았고요.
네.
네.
이도헌 아직 고등학생이죠?
아,
어,
네.
진짜요.
네. 아, 아닌가요? 공육 년생이면 이제 스무 살이에요.
스무 살이죠?
어.
네.
네.
어, 자, 킥 연타.
야, 야.
야, 앞발을 굉장히 잘 쓰네.
어,
예, 뒷발도.
어,
좋습니다.
예.
저 약간 상체 움직임 없이 저 킥을 차는 게 옛날 폴 슬로인스키를 생각나게 하는데요.
와!
네, 폴
어.
네.
슬로인스키. 오,
와!
아, 네. 뭐 반동이,
좋습니다.
와! Showtime 킥까지.
와. 네.
그렇죠.
자신감 붙었어요.
네.
아, 근데 좀 위험할 뻔했습니다. 네.
그죠?
아이고, 네.
킥 옵션이 다양합니다.
네.
자, 조호성 쪽이 좀 답답한데요, 지금.
네.
그쵸.
타격거리 안 잡히고 지금도 자, 이도헌 선수가 트랩을 깔고
네.
네.
먹어갑니다.
네.
아, 바디.
아우, 어우, 어우, 무서워.
벌어지면은 맞고 들어가면은 뭔가 걸리고
네.
네,
답답해요.
와,
아,
이렇게
좋습니다.
아, 어,
또 어!
오,
돌려줍니다.
어, 어, 뭐, 무슨 일이죠?
아, 라운드가 끝났네요.
아, 아, 그 시간
예.
그렇죠.
가는지도 몰랐네요. 네.
그런 아니 흐름 타고 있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아, 조호성 선수 살짝 아쉬웠습니다 마지막에.
근데 조호성이 마지막에 그렇게 맞췄다는 거 좀 의미가 크죠?
그렇죠.
네.
그 전까지는 좀, 어, 손실이 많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자, 지금 남해나스님께서 이도헌 선수 전설의 비제이 팬 기린 스텝.
자, 그 비제이 팬이
기린 스텝이 뭐죠?
네.
에드가하고 삼 차전이었죠. 그때 완전 그 다리를 세우고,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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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네.
네, <laughs> 그런가 봐요.
기린 스텝이라. <laughs> 아, 아, 아,
좀 의아했죠. 사실 왜 그런 작전을 그 택했는지, 그 레전드가.
아,
자, 갑니다.
네.
자, 위아래 하면서 앞으로 갑니다.
어우, 또 깔아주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킥. 그렇습니다.
네.
자, 툭 건드리고요. 라이트.
네.
다양합니다. 공격 이도헌 선수.
그러니까요. 다양한 각도에서 다양한 공격이 오니까 헷갈리죠.
네.
자, 페인트 깔아주고요. 이도헌.
네. 자, 연타 뻗어봅니다만
오우.
네.
이미 이도헌은 빠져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calf kick, low kick 톡 친 다음에 그 다음 펀치 깔아주고요.
네.
아, 조호성 선수 살짝 지친 모습.
네.
자, 조호성이 나이가 좀 있어요. 네, 이도헌보다. 네, 구십사 년생이죠.
어.
네네.
와!
와!
변칙적 발차기가 나왔습니다.
아, 네.
자, 어, 그리고 밀고 때리려고 하죠.
네. 어, 강력한 타격기.
이걸 진짜 잘 쓰네요.
네.
레슬링은 없습니다. 네.
어, 그러네요. 예. 뭐 보는 재미 있습니다.
네. 편안한 타격전이죠. 네.
네. 자, 타이밍이 잘 맞지 않는 조호성인데요.
네.
지금도 한 박자 느립니다.
음.
자, 이번에 킥 좋았고요.
야.
어우, 좋았습니다. 라이트 기습. 이도헌.
어우,
네.
어, 어, 많이 맞았어요.
킥 너무 잘 쓴다.
네. 와.
아우, 마지막 거 맞췄습니다.
어, 아,
이야. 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자, 그렇죠. 아, 쓱박.
네.
아, 그 다음에 공격해보려고 하는 조호성.
그러니까 장전했지만 발사하진 않았어요. 오, 또
오, 또
오,
나옵니다.
나왔습니다.
들어가 보죠. 자, 마지막 기회일 수 있어요.
하지만, 아, 카운터.
오,
와,
와,
아,
피하고 때리고 있죠, 이도헌이.
예.
아, 겨드랑이 걸리고요. 오,
오, 좋습니다.
어, 조금씩, 어,
고!
오,
어,
자, 마지막,
맞췄습니다.
어, 조금씩 마지막 십 초.
마지막, 오버핸드, 마지막.
네.
오, 기합.
어, 김호왔어요.
자,
김호하고, <laughs> 김호고 맞, 맞았어요. <laughs>
자,
아, 야, 아우, 마지막 김, 김 오는데 소름이 쫙 돋, 돋, 돋더라고요.
와, 영화인데요?
네.
네.
네, 약간 정찬성 선수가 연상되는.
네.
역시 점수는 확실히 이도헌, 이도헌 선수 쪽이 낫지 않을까
네.
그렇죠.
싶어요.
네.
정타에서도 좀 차이가 났죠.
네, 차이 많이 났습니다.
자, 아, 남아연선수님이 또 말씀해주신 게 띠동갑이구나.
하, 네.
음.
예, 그러네요. 개띠들의 싸움.
예.
자, 띠동갑 선수들끼리의 대결. 자, 판정이 다 나왔고요.
네.
네네. 아, 뭐, 좋았습니다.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네.
네.
목포에서 여기까지 오셨는데, 정말 대단한 시합 보여주셨어요.
음.
음, 맞습니다.
네.
와, 근데 잘하는 걸 떠나서 재밌게 싸우네요, 다들.
네.
맞습니다.
정말 오늘 다 재밌습니다.
네.
자, 두 선수 다 손을 들어 올리고 있고요.
네.
네. 자, 이도헌 선수 역시 저 유효타가 훨씬 많았습니다.
네.
네.
네. 자,
자, 옆, 옆으로 올려차는 발차기 같은 것도 신선했고요.
오늘은, 어, 네.
그 이름이 뭐예요?
네.
그걸 뭐라고 해야 되죠?
이름이 있나요?
등장이 오늘 많으신, 네.
아, 그러네요.
저, 네. 맨파워 비뇨기과, 네.
원장님께서 네.
원장님께서, 네. 네. 익숙하지 않으시군요.
네.
네. 처음이신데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laughs> 자, 어,
<laughs> 금방 익숙해지실 겁니다.
네.
그만큼 로우 블로우가 좀 계속 나왔다는 얘기인데, 네.
음. 오,
어, 멋집니다.
아, 네.
멋있다.
네, 사진 촬영 마치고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네. 네.
자, 저희 케이엠엠에이는 대구 반월당역 뽀빠이연합의원 프리미엄 숙성육 만재네 산더미 미성 돼지국밥.
네.